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미스터로또 7회에서 박서진님의 분량이 기대했던 것보다 적어서 오랜 시간 박서진님의 무대를 기다려오신 수많은 팬님들의 실망이 잇따랐습니다. 물론 박서진님의 본 무대인 보릿고개는 원곡을 초월했다는 표현이 나올 만큼 정말 완벽하다는 평가가 잇따랐던 무대였습니다. 경쾌한 장구 퍼포먼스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흥겨움을 느끼게 해주었지만 박서진님의 노랫말을 눈을 감고 들어보면 가사가 가지고 있는 애절함이 진하게 느껴졌던 흥겨우면서도 애절한 그 어려운 표현을 천재적으로 해내었던 무대였는데요. 그러나 그 외에 박서진님의 무대는 배정되어 있지 않았으며 이후 탑7 위주의 무대가 펼쳐졌는데 감동도 없고 재미도 없는 무대 일색이었기에 시청률 또한 큰 상승을 그리지 못하고 소폭 상승한 것에 마무리되었습니다. 박서진님의 무대를 제외하고 배치할 정도라면 그만큼 뛰어난 무대를 배치해야 하는데 시청자의 기대를 전혀 충족시키지 못하고 새로움도 없는 이러한 무대들은 시청자들의 실망감만 가중시켰는데요. 이대로라면 다시금 시청률 대참사를 겪게 될 것이라고 생각되었던 찰나 7회차에 비해 훨씬 나을 것이라 예상되어지는 꿀잼 포인트들이 예고편을 통해 관측되어졌습니다. 우선 공개된 게스트들이 남달랐습니다. 또 별 관심 없는 화밤 출연 가수들이나 옛날 가수들이 아니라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뉴페이스 게스트가 섭외되었는데요. 미스터트롯2 예심에서 마치 연체동물을 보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었던 정영찬 씨와 마찬가지로 예심에서 비트박스와 김연자 씨의 아모르파티를 결합한 파격적인 무대를 보여준 윤대웅 씨가 출연하였으며 이전부터 박서진님의 닮은 꼴로 이슈가 되어져 왔으며 마술로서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마술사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최현우 씨와 특전사 출신으로 놀라운 피지컬을 선보여 주목받고 있는 박준우 씨가 출연하였습니다. 정영찬 씨와 윤대웅 씨의 경우는 트로트와 다소 낯선 퍼포먼스를 결합한 가수로 방송 당시 신선하다는 평가는 받았지만 결국 마스터의 선택을 받지는 못해 탈락하였는데요. 그러나 탈락 이후 많은 평론가들에게서 차세대 트롯의 새로운 지평을 보여준 가수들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박서진 님도 신인 시절 당시 파격적이었던 장구 퍼포먼스로 부정적인 평가를 듣기도 하였지만 현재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대세 중의 대세로서 자리매김하였기에 신인 가수들의 앞으로의 가능성을 생각하여 무대의 기회와 본인을 대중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차원에서 미스터로또에 섭외한 것이 아닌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영찬 씨와 윤대웅 씨의 경우는 에피타이저라고 한다면 최현우 씨의 무대는 정말 메인 디시라고 할 수 있을 것인데요. 최현우 씨는 가수가 아닌 것을 넘어 가족 대대로 음치라고 2017년 복면가왕에서 공개하였는데요. 그러나 노래에 대한 열정이 뜨거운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전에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하여 임영웅 씨와 함께 무대를 꾸미기도 하였습니다. 언제나 뛰어난 가창력으로 미스터트롯 시즌1의 진다운 흔들림 없는 무대를 보여주었던 임영웅 씨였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부르지만 음치인 최현우 씨를 만나 무대에서 당황해 흔들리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어 당시 많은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1에서의 임영웅 씨의 포지션이 현재 박서진님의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장구 퍼포먼스를 하면서도 높은 점수를 이어가는 흔들림 없는 편안한 가창력을 보여주는 박서진님이 임영웅 씨도 흔들리게 한 최현우 씨를 만나 과연 어떠한 무대를 보여줄 것인지에 대한 기대와 또 두 사람이 서로 닮은 꼴로 언급되어지는 만큼 쌍둥이가 노래를 부르는 것 같은 무대가 펼쳐질 것이라는 기대로 두 사람의 듀엣 무대에 많은 대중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정영찬 씨와 윤대웅 씨와 최현우 씨는 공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에 해당하지만 사실 박군이라는 예명으로 활동 중인 박준우 씨는 공연 퍼포먼스라기보다 타 예능에서 젓가락으로 사과를 박살내고 벽을 뚫어버리는 등 얇은 몸에서 나오는 어마어마한 피지컬로 차력쇼에 가까운 요기를 예능에서 선보였는데요. 미스터로또 예고편에서 박준우 씨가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나오지 않았지만 아마 타 예능에서 보여주었던 것처럼 젓가락 슈팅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다소 퍼포먼스의 결이 다름에도 박준우 씨가 이번 회차에 섭외된 것은 지난 박터지는 가 특집에 박준우 씨가 나올 법했지만 출연하지 못하였다는 점도 있었으며 또 이번 미스터로또 게스트 중 유일하게 가창력이 어느 정도 보장되어 있는 가수라는 점이 있는데요. 나머지 멤버들의 순수한 가창력이 검증되지 않아 점수가 다소 불안한 상황에서 박준우 씨가 탑세븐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고정 멤버인 박서진님과 김용필 씨, 재하씨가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탑세븐을 상대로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미스터로또가 황금기사단과 탑세븐 두 팀의 대결 구도를 베이스로 한 프로그램이기에 물론 최종적으로 승리를 거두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송 이후 얼마나 화제가 되어지고 대중의 관심을 받는지가 더욱 중요한 것인데요.
이번에 다양한 퍼포먼스가 구비되어진 황금기사단은 top7 가수들을 화제성에서 압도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미스터로또의 고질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는 황금기사단 단장인 박서진님의 분량 부족이라는 문제 또한 이번 8회차에서는 어느 정도 해소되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닮은 꼴 최현우 씨와의 마술 공연이 예정되어 있으며 두 번째로 박서진님과 최현우 씨와의 듀엣 무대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미스터로또 제작진이 상식이 있다면 박서진님의 본 무대를 최현우 씨와의 듀엣 무대로 배정하지는 않았을 것이니 스페셜 무대나 최현우 씨의 무대를 박서진님이 돕는 형태일 것으로 예상되어지며 이에 박서진님의 본 무대까지 더해진다면 크게 박서진님이 조명받는 장면이 3개가 되는데요. 지난 6회차만큼의 분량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7회차보다는 훨씬 많은 분량이라고 할 수 있는 분량이며 재미적인 요소에서도 다양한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7회차보다는 훨씬 재미있게 시청하실 수 있으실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6회차부터 이어진 미스터로또의 흐름을 관찰하였을 때 어쩌면 TV조선에서 격주로 조명해주는 순서를 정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난 6회차에서는 박서진님을 집중적으로 조명해주었으며 7회차에서는 top7 가수들을 조명해주었고 이번 8회차에서는 박서진님을 조명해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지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본방송을 시청해보아야 자세히 알 수 있겠지만 TV조선에서 나름대로 밸런스를 잡아가려는 움직임이라고 한다면 정말 달가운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현재 top7 가수들의 팬덤과 박서진님의 팬덤, 그리고 황금기사단의 팬덤 간의 미스터로또 분량으로 인해 갈등이 각 커뮤니티에서 조금씩 일고 있는 상황인데요. 모든 팬덤의 요구를 다 반영할 수는 없겠지만 제작진 나름대로 밸런스를 잘 잡아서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연출과 진행을 보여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확인해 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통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